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아, 진료 시간에 잠시 짬을 내서 선생님께 보내드릴 초음파 정리를 어, 소개해드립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정리는 보험 규정에 의한 초음파 영상 해설 백육십칠 번째 시간으로 예, 급성 담낭염 그리고 중등도 지방간 소견을 보이는 오십팔 세 여성이 되겠습니다. 어, 정리하기 전에 우선 어, 초음파 책 하나 광고를 하겠습니다. 복부 초음파 정석. 이 책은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번역한 책입니다. 일본의 마루야마 게니치 선생님이 어, 지은 책을 제가 번역한 책입니다. 아주 내용이 충실합니다. 첫째는 이렇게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 선명하고 모식도가 이렇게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부 질환도 대표적인 질환을 위주로 이렇게 기술했고 내용이 아주 이해하기 쉽도록 기술이 되었습니다. 아, 이 책은 교보문고, 영풍문고 다 구입하실 수 있지만 이 그 메디안북으로 연락하시면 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이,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일입니다. 아무쪼록 이 복부 초음파 정석으로서 어, 복부 초음파의 기초를 어, 다지시기를 바랍니다. 아, 다음으로 제가 하나 또 어, 소식을 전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 이십팔 일 어제 어, 서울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개최된 한국초음파학회 에, 끝나고 난 뒤에 기념 촬영한 아, 사진이 되겠습니다. 요 복판이 김우규 회장님이시고 제가 여기 앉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분이 예, 이민영 쌤, 그 이민영 쌤, 그 다음에 어, 여기 문규 쌤 회장이 어, 한국초음파 학, 서울 메디칼 초음파의 문규 회장님이 있고, 여기에 어제 사회를 보신 이서희 선생이 있네요. 이쪽은 김인영 쌤, 두 분 다 강의도 하고 또 이서희 쌤 사회도 했습니다. 아, 선생님들 같이 어, 사진을 기념 아, 촬영을 했습니다. 어, 한국초음파학회는 우리가 임상초음파학회에서 어, 이렇게 갈라져서 어, 개원의를 위한 초음파 교육을 목표로 해있는 학회입니다. 저는 임상초음파학회에 어, 그대로 잔류하지만 여기에 많은 선생님들이 어, 제가 어, 하고 같이 또 공부하고 또 저희 제자들이 많이 참여했기 때문에 어, 격려 차원에서 어, 갖는 어, 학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한테 아, 초음파 증례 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 이 증례 어, 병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는 오십팔 세 여성으로 내원 전날의 저녁 전날부터 발생한 우상복부 통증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내원 시에는 우상복부 압통이 있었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에서는 중등도 지방간이 보-, 보이고 지방 회피 구역도, 어, 간정맥 주위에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담낭이 종대가 됐고 담낭벽이 영 점 육 센티미터로 비후가 되었습니다. 정상 영 점 삼 센티미터는 게 많이 비후되었습니다. 담낭벽에 이 박동성 혈류 신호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담낭 경부 이 점 삼 센티미터 크기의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 결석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런 소견은 이제 급성 담낭염에 에, 부합되는 소견입니다. 그래서 급성 담낭염으로 진단하고 대구시 부광연합외과로 환자를, 어, 보냈습니다. 그래서 부광연합외과에서 복강경하 담낭 절제술을 시행했고 수술 소견은 담낭 결석을 동반한 급성 담낭염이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심하부 종단 스캔이고 지방간 소견이, 어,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어, 자, 여기 간정맥 ligamentum venosum 에스 원, 요 left hepa, 저 inferior vena cava입니다. 요 left portal vein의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피 투, 피 쓰리, 요 left hepatic vein이 되고, 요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요 부분이 에스 원이 되겠습니다. 에스 원이 되고 에스 포가 됩니다. 이쪽이 담낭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담낭이 이렇게 종대가 됐고 경부에 결석이 의심됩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 점 삼 센티미터 크기의, 어, 섀도우를 동반하는 고에코 결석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담낭벽이 이렇게 두꺼워졌습니다. 여기엔 담낭벽의 백주에 저에코대도 보입니다. 그래서 칼라 도플라에서 이 저에코 대부분의 혈류 신호가, 아, 관찰이 됩니다. 이 혈류 신호는 박동성 동맥 혈류입니다. 급성 담낭염에, 아, 보이는 소견이죠. 그 다음에 간정맥입니다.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 간정맥 주위에 지방 회피 구역이 보입니다. 중등도 정도의 지방간이 되겠습니다. 간의 도움 부분이고 우측 간엽에도 지방간이 아주 심하게, 어, 보입니다.
다음에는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가 지비를 관찰했는데 지비 백이 영 점 육 센티미터로 비후가 되어 있습니다. 간의 담관의 직경은 영 점 이오 센티미터로 정상 범위로 계측됩니다. Intercostal scan에서 여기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right hepatic vein입니다. 간에는 지방 침윤이 보입니다. Right hepatic vein, liver의 anterior, posterior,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anterior inferior입니다. 지방간이 있습니다. 예, 간의 low, right liver의 low 쪽이고 liver echo가 kidney cortex echo보다 훨씬 높으니까 지방간이 되겠습니다. 아, 우측 신장 장축상이고 단축상입니다. Pancreas입니다. Pancreas는 간보다 에코가 떨어져 있고 정상으로 보입니다. Pancreas head고 neck이고 body고 tail이 됩니다. 요거는 head 부분을 자세히 본 상입니다. Head, neck, uncinate입니다. 다음에는 pancreas body tail이 됩니다. 종단상을 봅니다. 에스엠에이 splenic vein pancreas body. 다음 소견은 에스엠브이 pancreas neck uncinate. 그 다음에 portal vein pancreas head proper가 되고 요거는 pancreas body tail입니다. Splenic vein, splenic artery가 아, 되겠습니다. 담낭에 이렇게 두꺼워져 백비후가 있고 종대가 있고 결석을 보이는 급성 아, 담낭염 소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pancreas 주위에도 야, 저 담낭벽이 아, 종, 어, 두꺼워져 있습니다. 급성 좌측 신장 장축상이 되고 단축상이 되고 spleen 장경입니다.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어, 초음파, 복부 초음파 한번 동영상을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예, 담낭벽이 두꺼워져 있고 결석이 보입니다. 그 담낭벽 주위에 저에코상도 이렇게 관찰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담낭입니다. 담낭벽이 부위, 부위, 비후가 되어 있고 어, 이렇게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담낭 결석이 관찰되고 담낭벽 어, 두꺼워진 담낭벽 주위에는 어, 센터 부분에는 중간부 sonolucent layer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아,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초음파 스캔법 디브이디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디브이디입니다. 이 디브이디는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아, 간내담관 부 파트를 한번 선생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Bile duct
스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intrahepatic bile duct scan하고 extrahepatic bile duct scan하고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bile duct scan을 보겠습니다. 자, probe를 이렇게 subcostal로 해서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양 portal vein이 만나는 데를 intrahepatic portal vein을 만나는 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자, 화면을 보시면 여기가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이 됩니다. 요 위에 tubular structure가 보이시죠? <coughs> 여기 intrahepatic bile duct가 되겠습니다. 요 양 intrahepatic bile duct가 만나는 데 가서 생기는 bile duct cancer는 Klatskin tumor가 되죠. <coughs> 배를 불룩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자, 여기 만나지요. 보십시오. 여기 만났습니다. 이 부분이 left고 right고 여기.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한 동영상입니다. 이 동, 스캔법 동영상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구입해서 어, 보시고 어, 계십니다. 예, 이, 이 디브이디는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검에 포함되어 있고, 그 주문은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넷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측에서 디브이디라고 하니까 옛날에 이렇게 동그란 원판에 이제 컴팩트 디스크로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유에스비에 담아가지고 선생님한테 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하나 어, 선생님께 소개해드릴 것은 송도 초음파 소식지 제일 호에서 사백 호가 를 담은 유에스비를 어, 저, 제작했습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는 초음파 증례가 많이 수록돼서 초음파 공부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제일 호에서 사백 호까지 유에스비를 신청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농협 일오공공일이오일 이일일공사일 김일봉으로 십만 원 입금하시고 선생님의 성함, 주소, 휴대전화번호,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아, 택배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유에스비는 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유에스비, 여기에 유에스비 케이스를 이어서 아, 선생님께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휴대에도 아주 편리하고 아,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아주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